첫 번째, 가서 부지런해야 돼. 네. 어차피 가면 대표님이 계속 얘기할 거야. 일을 잘 해라, 신발 정리 잘해라, 잘 씻어라, 양치 잘해라. 너네들 조금만 부지런하면 다 할 수 있는 거야. 알았지? 네. 부지런하고, 두 번째는 인사 잘해. 네. 가면은 다 어르신들 있잖아. 그러니까 그들이 너희들은 그분들이 누군지 모르겠지만은 그들은 다 너희가 김형일 코치로 다 알아. 알았지? 네. 어른 보면은 무조건 인사해. 한 번 봐도 인사하고 두 번 봐도 인사해. 네. 누가 됐던 다른 팀 감독님, 코치님, 일해주시는 뭐 식당 어머님들, 청소해주시는 어머님들 보면 항상 안녕하세요 하고 항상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해야 돼. 그게 첫 번째, 알았지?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운동장 가서 씩씩하게 합시다. 네. 알았지? 네. 씩씩하게 합시다.
Boom boom clap. Boom boom clap. 김형일FC, we are one team. 뜨거운 태양 아래 흙 위에 새긴 발자국, 넘어져도 일어서 우린 멈추지 않아. 작은 땀방울이 모여 빛나는 꿈이 된다. 이 순간을 위해 뛰어 우리의 심장이 울려. 김형일FC, 김형일FC, 우리가 함께라면 승리는 우리 것. 하나 되어 달려가자 승리를 향해. Go go go. We are the champions. Yeah, we are champions. 함께 달리고 함께 웃고 서로를 믿는 형제들, 훈련의 땀방울 속에 강한 마음이 자란다. 칭찬은 우리의 힘, 격려는 우리의 빛. 세상 어디에도 없는 진짜 가족 김형일FC. 모든 건 마음에서 시작돼. Everything begins in your mind. 넘을 수 없는 벽은 없어. We break it every time. 서로를 믿고 오늘도 성장한다. 김형일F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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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함께라면 승리는 우리 것. 하나 되어 달려가자. 승리를 향해 Go go go. We are the champions. Yeah, we are champions. 김형일 FC, hey. 가족의 힘으로 hey. 끝까지 달려가자. Hey. We are the champions. Boom boom clap. Boom boom clap. 김형일 FC. Boom boom clap. Boom boom clap. 김형일 FC. We are one team. 뜨거운 태양 아래 그 위에 새긴 발자국, 넘어져도 일어서 우린 멈추지 않아. 작은 땀방울이 모여 빛나는 꿈이 된다. 이 순간을 위해 뛰어 우리의 심장이 울려. 김형일 FC, 김형일 FC. 우리가 함께라면 승리는 우리 것. 하나 되어 달려가자. 승리를 향해 Go go go. We are the champions. Yeah, we are champions. 함께 달리고 함께 웃고 서로를 믿는 형제들, 훈련의 땀방울 속에 강한 마음이 자란다. 칭찬은 우리의 힘, 격려는 우리의 빛. 세상 어디에도 없는 진짜 가족 김형일 FC. 모든 건 마음에서 시작돼. Everything begins in your mind. 넘을 수 없는 벽은 없어. We break it every time. 서로를 믿고 오늘도 성장한다. 김형일 FC, 김형일 FC, 김형일 FC. 우리가 함께라면 승리는 우리 것. 하나 되어 달려가자. 승리를 향해 Go go go. We are the champions. Yeah, we are champions. 김형일 FC, 가족의 힘으로 끝까지 달려가자. We are the champions. Boom boom clap. Boom boom clap. 김형일 FC.
아무도 몰래 견뎌온 하루, 괜찮은 척 웃던 밤들, 넘어질 때마다 스스로에게 왜 이리 엄격했을까? 뒤돌아보면 발자국처럼 남아있는 시간들, 틀린 길은 없었다고 이제는 말해줘도 돼. 잘했고 잘하고 있고 잘할 거야, 이 말 하나면 충분해. 조금 느려도 괜찮아, 멈춘 게 아니니까. 오늘의 너는 이미 충분히 멋져. 비교 속에 작아진 마음, 괜히 고개를 숙여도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대단한 일이라는 걸. 흔들려도 다시 일어나는 너의 방식대로, 세상이 뭐라 해도 너는 너라서 괜찮아. 잘했고 잘하고 있고 잘할 거야, 의심하지 않아도 돼. 상처도 이유가 돼, 빛으로 바뀔 테니까. 지금의 너는 이미 충분해.